안녕하세요. 요 히사시부리. 요 히사시부리. 요 히사시부리. 여기 엄청 거대한 박스가 있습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렬주부가 등장을 했는데요. 이거는 이제 건조기라는 건데요. 이제 식품 건조기예요. 무말랭이, 고구마 말랭이, 닭가슴살 져키 뭐 이런 그런 거를 만들 수 있는 건조기인데, 이걸 왜 갑자기 하느냐? 왜냐면 오늘은 애기들의 간식을 만들 겁니다. 일단 닭가슴살을 삶아서 보통 간식을 좀 줬었는데 라비는 겁나 잘 먹어요. 얘가 생식을 되게 좋아해서 미친듯이 먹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냉장고를 이렇게 열었다가 닫기만 해도 애가 막 예 하고서 막 따라다녀요.
안 한대?
지금은 안 하지. 왜냐면 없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 라비 내려가자.
하는지 다시 한번 해봐.
해봐. 라비? 감성이 좋아?
오, 했어, 했어.
그지? 이런 식으로 엄청 미안해. 이따가 줄게 하는데요. 일단 이게 일 점 오 킬로그램인데 어, 전에는 육백 그램 갖고 했는데 락앤락은 한 뼘 정도 되는 통에 한 통이 나와요. 얼마 못 먹더라고요. 라비가 엄청 먹습니다. 근데 이제 고양이한테 닭가슴살을 주는 이유 중이에요. 그죠? 타리씨. 닭가슴살을 먹는 이유가 뭔가요? 심장병 도움에 돼요. 그래요. 닭가슴살을 고양이한테 주면 심장병 예방에 좋은데 너무 많이 먹으면 변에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거나 좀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줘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 반은 라비를 위한 생식을 만들어 줄 거고요. 하나 반은 시루미르 타래를 위한 말랭이로 해서 이제 져키를 만들어 줄 거예요. 내가 너무 여유있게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좀 타이트하게 해보겠습니다. 물을 끓일 거예요. 닭가슴살 데친 거를 만들기 위해서 끓이는 건데, 물이 끓기 전에 제가 이 건조기 소개를 대충 하고 닭가슴살 손질까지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작! 타래 미안해. 여기 내려와서 누워있어. 일단 이 식품 건조기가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국내에. 저는 이 리큅이라는 데에서 나온 아이알 디 파이브라는 샀는데요. 이걸 사게 된 이유가 디자인이 정말 괜찮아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건조기들은 거의 웬만하면은 플라스틱으로 다 돼 있는데 얘는 이렇게 스틸 재질입니다. 왜 그런 얘기 있잖아요. 플라스틱을 많이 가열하게 되면 환경 호르몬이 나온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스틸 재질로 했습니다. 근데 얘가 좀 비쌉니다. 어차피 평생 쓸 거. 애들이 잘 먹어야 쓰긴 하겠지만 좋은 걸로 사봤어요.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는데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어디가?
어? 기다려봐. 제가 알아본 바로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그런 기본적인 건조기들은 열이 밑에 층이랑 위에 층이랑 이제 전달되는 게 어느 정도 조금 차이가 나서 때에 따라서 이제 건조기 판의 위아래를 바꿔줘야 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얘는 그렇게 안 되고 중앙에서 이제 열이 전달되기 때문에 판을 위아래를 바꿔줘야 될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와, 나 홈쇼핑 같아. 구성품으로는 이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 판을 이렇게 꺼낼 때 쓰는 그런 고무틀입니다. 스테인레스 건조대 다 총 다섯 개 있어요. 오 단입니다. 그리고 이거 물받이에요. 물받이. 얘가 이제 지금 완전 팔팔 끓진 않는데 적당히 끓고 있어요. 이런 젠장. 닭가슴살을 손질을 할 건데요. 이 물이 끓기 전에 끝내는 거는 실패했으니까 물은 잠깐 멈추고 일단 닭가슴살을 손질을 해야 되는데 요즘 닭가슴살은 손질이 잘 돼서 나오기 때문에 크게 많이 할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충분히 깨끗이 씻고 지방이라든지 그런 거는 제거를 해서 문제없이 먹을 수 있게 손질을 해야 돼요. 닭가슴살을 일단 깨...
박쥐씨!
뭐야, 약간 흰 색깔, 지방류 이런 애들, 그런 애들은 조금 이렇게 떼내줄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조금 떼줘요.
사발.
음, 사발에 일단 좀 담가줍니다. 우유 같은 거에 절이면은 뭐 잡내도 잡히고 하는데 사람이 먹는 우유를 원래 고양이가 먹으면 안 좋습니다. 제가 알기론 그래요. 또 식초로 또 이렇게 잡내를 잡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혹시라도 애들이 식초를 먹으면 안 좋을까봐 저는 식초를 못 주겠더라, 못 하겠더라고요.
씻끄는 거야?
음.
이렇게 많이 씻어?
이제 손질을 해주러 갑시다. 닭가슴살을 손질을 조금 해서 삶을 건데요. 다 삶고 나서 다시 어차피 찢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삶는 애들은 적당한 그냥 얼추 이 정도면은 빨리 익겠다 하는 정도로 그냥 썰어요. 자, 이제 저키, 이거는 이제 말릴 건데 저키 사이즈를 얼마나 사이즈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한 이 정도, 한 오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어! 이제 물이 끓고 있습니다. 곽조수님, 곽씨, 저기요, 곽씨,
예.
타이머를 켜주세요. 하.
준비 시작. 하니까 야옹했다 애들이. 짱 귀여워.
음.
잘 썰었다.
그럼 이 종이 호일을 까는 이유는 이 건조판에 고기들이 들러붙을 수가 있대요. 그렇게 되면은 청소하는 게 매우 힘들어지는 거지. 한 판. 원래 해보시거나 해보시던 분들이 보기에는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싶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발전해 나가는 사람이 되기 위한 걸음이기 때문에.
거긴 잘 때 가요?
아이, 그럼 엄청난다, 엄청나 아주 그냥. 엄청 잘했는데 지금 내가 뭔가 빠뜨렸어.
뭐?
파슬리.
애들 먹었대?
음, 이 파슬리가 고양이가 먹으면 비타민 A, E, C였나? 아무튼 그런 게 이제 그래서 파슬리는 너무 많이는 말고요. 아, 나 그, 그 알림 소리 되게 싫어해. 내 알람도 그 소리야.
알바야 쓰레빠야.
찌찌빠야. 보여?
아이고 예쁘다.
라비 많이 맡아본 냄새지?
시루가 관심을 보이고 있어.
라비 많이 왔다는 냄새지? 음. 시루 안 돼요? 나오세요, 시루.
현재 려리 다리 밑. 라비!
라비 먹고 싶지? 응. 기다려 조금만.
난리 났어.
라비 조금 기다려요. 아빠 해줄게요.
아 뭐야, 라비 이족보행했어 방금. 아까 방금 진짜 대박 이족보행 했는데. 어, 이거 봐.
음. 아, 조금만 기다려. 다 됐어, 다 됐어.
라비의 짹짹이는 시루를 능가한다.
알았어, 알았어. 이제 닭가슴살을 가서
어, 이족보행, 이족보행. 야, 라비. 어, 어, 어. 우리 아기가 이족, 우리 아기가 첫걸음을 했어요.
팔백 그램씩 닭가슴살 이렇게 했을 때 두 판 꽉 채우고 한 판에 삼분의 일 정도가 차네요. 자, 이제 이걸 닫아주시고, 어!
그죠? 끝이야?
닭이 다 삶아졌어요. 이거를
와, 닭육수네 이게.
어, 이거 사람이 먹어도 돼.
음.
체에 걸러내면서 찬물로 식혀줘야 됩니다. 아, 소금 필요가 없어요. 자, 이 정도 이렇게 쭉 식혀주고, 이게 그 라비가 보면 환장하는 통이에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직 안 됐어. 어느 정도 다 식혔다 하면 이제 찢어줘야 됩니다. 이 라비 얼마나 좋아하냐면,
바로 시식 들어가네요.
라비
손님, 시식은 한 조각씩밖에 안 되십니다.
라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시루는 냄새 맡고 안 먹어.
아, 뿌듯해라. 어, 뭐 라비 하나 또 주세요.
핥기만 해. 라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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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 아니야, 이거 먹어.
냠냠냠.
라비는 신기한 게 생식을 할 때마다 이렇게 앵앵거리면서 먹습니다.
너무 좋아서인데?
좋아서 이러는 거라고?
어.
경계하는 게 아니고?
어, 너무 좋으면은 소리 내면서 먹잖아.
또 웃기지 않냐? 달라고 할 때는 그렇게 막 이러더니 먹을 때는
냠냠.
먹었어?
음, 먹을 것 같아.
씹고 있어?
음, 시루가 씹기에 내가 봤을 때 이게 너무 이렇게 오래 씹어본 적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라비 이거 하나 더 먹어요.
와우.
성렬아, 실은 이만큼 찢어져야 먹는다.
먹긴 먹어?
응, 되게 잘 먹어.
음, 잘 먹어.
이렇게 찢어주니까.
다행이다. 맛있지? 전혀 관심 무예요. 걘 죽어도 안 먹어. 밥 먹자. 싫어. 싫어 여기 있어. 뭐야?
응. 불 예쁘다고 한 거야?
어. 이렇게 전원을 켭니다. 그럼 이제 이 모드가 있어요. 모드를 누르면 자연광은 주황 빨강불, 그늘건조 녹색불. 근데 전 그늘건조를 쓸 거고, 이제 음, 오토 말고 수동으로 해서 나는 근데 칠십 도에 여덟 시간을 돌릴 겁니다. 그러면 작동을 시키면 이제 이거를 띵 누르면 이게 말랭이가 끝이 나는데요. 짜자잔, 좀 바삭한 느낌도 나고 하는데 두꺼운 애들은 어느 정도 진짜 사람 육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응, 라비 잘 먹어? 아이고, 맛있어요, 라비.
방금 밥을 먹었는데도 타래도 먹고 있는데?
타래? 타래 하나 더 줘봐.
이거 맛있짱?
아빠가 만들어줘서 더 맛있어요.
확실히 데친 거보다 말린 거를 애들이 좀 더 기호성이 좋은 것 같아.
냄새가 좀 원래 애들 간식 냄새 같은 냄새가 난다.
어. 이건 솔직히 나도 먹고 싶은 그런 향이야.
려리 드세요. 아이고 예뻐라.
먹어.
엄청 치료가 이 정도 먹으면 엄청 열정적으로 먹는 건데.
여기도 이거 먹을까? 이거? 이거 이거? 이거요? 이거요?
지친 타래. 사랑이 잘했다래. 라빙이. 얘 또 지쳤다, 야.